자, 팔백육십삼 번입니다. 이 차 부등식이 <clears throat> 자, 해가 <clears throat> 모든 실수가 되도록 하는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clears throat> 자, a가 영보다 크다라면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인 요런 세 가지 중에 존재하게 되죠. 근데 해가 영보다 작아야 되는데 이게 항상 영보다 작은 경우가 없어요. 그러니까 모두 다 윗부분에 있기 때문에. 그러면 a가 영보다 작은 경우로 봐야 되겠죠. 위로 볼록. 자, 이 중에서 항상 영보다 작은 경우는, 자, 요거는 영보다 큰 부분에 있어서 안 되고 영이 있어서 안 되고 요거만 되죠. 바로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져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사분의 d를 쓰겠습니다. 자, b-의 제곱 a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ac 영보다 작다. 전개하면 a 제곱 <clears throat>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칠 에이. 자, 이제 식을 <clears throat> 정리를 해줄게요. 자, 요거 뺀 거 넘기면 a제곱, 요거 계산해서 넘기면 삼 에이, 얘가 사. 자, 영보다 크다라는 겁니다. 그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적을게요. 그러면 어, 마이너스 사죠. 넘겼으니까. 얘를 넘겼으니까. 자, 일, 사, 마이너스 일 하면 되니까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사는 영보다 크다. 일이고 마이너스 사고. 자, 왼쪽이니까 또는 x는 마이너스 사보다 마이너스 사, x가 아니라 a죠, a. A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또는 일보다는 크다가 되죠. 근데 a가 영보다 작아져야 되니까 얘가 되죠. 최종적인 답이 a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가 됩니다.